야, 아, 맞다! 야, 맞다! 야, 맞다! 야, 맞다! 야, 맞다! 야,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야, 맞다. 야, 맞다! 선배 파트는 전부 알고 있죠? 바람 피우주 말고 어디 갔는지 고박고박 보고 합시다. 어? 아빠 왜 그래요? 좀 긁혔다, 이 자식아. 아, 고박고박. 내가 옆에 없으니까 너? 고세 다치고. 아니 두 분이 내 생각보다 좀. 관계가 뭔? 네. 아, 이 기분이 무슨? 그런 의미에서 가볍게 한 잔. <목소리> 아, 야, 싫다 나쁜 선생이라. 선생님은... 얘 이거 아주 큰일 나네. 맨날 대대 붙고 닭 달렸잖아요. 내, 내, 가 내가, 내가 언제? 아, 청치님도 아니고 자기가 불리할 때 맨날 우리 발이 아, 누군 눈깔 빠지도록 모니터 보고 있는데, 누군 옆으로 뛴다. 나왔어요. 그래 나 왔다. 밥은 먹고 다니며 장어회식 왔지. 네 바닷장어와 민물장어 중에서 선임할 권리가 있으며 충분한 섭취의 기가 있고 추가 주문할 권리가 있습니다. 야, 야, 필리고, 필리고! 대진아, 정신 들어? 어? 끝내고 이따가 조용히. 한대 맞을래? 한대 맞을래요? 맞을래? 아, 3배입니다. 야, 좀뭐 살만한가 보네. 어? 이거 함부로 막 사는 거 보니까. 아, 아, 아.